안녕하세요. 유해영 영문법 제백이십이 강 등위 접속사 and, but, or, nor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에, 여러분이 이것이 아주 쉽다고 생각할지 모르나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고 또 이것이 이것을 좀 가볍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모르면 거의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꼼꼼히 예, 공부할 방법이는 다른 방법이 없죠. 에, 이 자료가 없이 영상 강의만 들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유해영 영문법에서는 에, 기본 자료를 제공합니다. 에, 네이버나 다음에 본인의 블로그가 있는데 유해영 박사를 검색하든지 유해영 영문법을 검색하든지 하면 블로그에 접속이 되고 거기에서 자료를 인쇄해 가지고 그렇게 공부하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자, 한번 공부를 해보죠. 자, 본인이 해외에서 공부할 때 에, 그 책을 구했는데 바로 그 책을 의해서 한번 미국 학생들이 공부하는 책인데 그 책을 한번 설명을 보죠. 자, 이, 등위 접속사에 대해서 설명을 했네요. 뭐 여기 보면은 word with 어, 이제 단어와 단어를 연결한다 이런 얘기. Doctor Yu likes apples or peaches. 닥터는 애플이나 혹은 peach 복숭아를 좋아한다. 여기에서 이 복수를 쓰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복수를 쓰지 않으면 문장이 안 되는 거예요. 복수를 꼭 써야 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일단 이해하시고. Phrase and phrase, phrase with phrase. 이건 구와 구를 연결한다. 이런 얘기죠. Doctor Yu sat on the chair, uh, strumming his guitar and humming a tune. 유 박사는 의자에 앉아 기타를 트며 곡을 흥얼거리다. 사실 본인은 거의 시간이 날 때마다 기타를 치고 노래를 부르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학창시절 때 이제 음악 공부를 해서 그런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문장과 문장, Korea National Football Team vowed to win the FIFA trophy, yet they failed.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피파 트로피를 차지하겠다고 다짐했지만 실패했다. 이렇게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Grammar Bible에는 다음과 같이 분류가 있어요. 등위 접속사는 연속이 되는 게 and가 있고, 선택 접속이 or가 있고, 반의 접속이 but, 추정이 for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and를 보죠. 기본 용법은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대등 관계로. 또 명령문의 명령문 and 주어 동사하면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런 뜻입니다. 이런 try, be sure, wait, come, go, run and run 동사하면 에, 부정사의 가, 기능을 갖게 되어 의도, 목적의 의도를 갖게 되어 하러 하기 위해로 해석된다. 이것은 이제 예문에서 설명을 다시 드리죠. 셋 이상을 and로 연결 때 이렇게 이제 and and 하지 않고 이렇게 콤마를 쓴다 이런 얘기고, I respect my grandfather and my grandmother and my mother 이렇게 격식적으로 하면은 and를 계속 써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I came, I saw, I conquered. 왔노라 보았노라 정복했노라 이제 이러면 콤마로다가 이제 대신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성서에 관한 것인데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두 개 결합된 두 개가 단일 개념일 경우가 있어요. 이건 이자일체 단수 취급을 합니다. Bread and butter, curry and rice, sugar and water, a watch and chain, musician and philosopher 이런 pen and ink, a white and black cat 이런 것이 그냥 단어로 한 단어를 취급한다 이런 뜻이죠. 명령문 뒤에서 and를 쓰면 study hard and you will succeed. 그러면입니다. 그러면 여긴도 아까 그 부정사의 뜻이 있다고 했죠. Do and do, 어, do to do나 do do 이렇게 씁니다. Go and buy the book for me. 가서 나를 위해 책을 사와라. And를 생략하고 이렇게 to로 대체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go buy로 할 수 있어요. Go buy. Go buy the book for me. 가서 사와 이런 얘기죠. Come see her. 와서 봐 이런 얘기죠. Go fetch it. 가서 가져와 이런 얘기입니다. 누적 반복동을 표현합니다. We sang and sang and sang 이렇게 uh, walked on kilometers and kilometers 이렇게 반복. Became faint and faint. He try, uh, tired and tired, but he failed to passing the exam. 예, tried죠. tired가 tried and tried. 시도하고 시도하고 몇 번이도 시도했지만 실패했다 이런 얘기죠. Again and again 제삼, 제사, forever and ever 영원히 more and more 점점 더. <clears throat> Both and B는 둘 다라는 얘기입니다. Advance를 쓰면 형용사 부사일 때 쓰는 거고, both you and I are rich, 예, rice researcher 이게 you and advance kind and very logical. 그녀는 <coughs> 친절하기도 하고 매우 논리적이기도 하다 이런 뜻입니다. <coughs> 형용사형 형용사는 앞선 형용사가 뒷 형용사를 부사적으로 꾸며줍니다. It's good and cold. 이게 매우 춥다 이런 뜻이에요. good이 매우 춥다. Grape and good and ripe. 아주 잘 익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Nice and cool. 아주 시원하다 이런 뜻입니다. 앞에 형용사가 뒤에 형용사를 부사적으로 꾸며준다 이런 얘기예요. Foreigner speaks Korean and that very well. 이럴 때는 더욱이 이런 뜻입니다. And 대신 더욱이. You, she and I are Korean. 이럴 때는 이 인칭, 삼 인칭, 일 인칭 순서로 배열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라틴어의 표시죠. Two and three makes five. 더하기란 뜻이에요. 어, A, B, A and B를 둘 다 강조하면 both A and B고, A를 강조할 때는 A as well as B고, 또 A를 더 강조할 때는 Not only but also B 이런 얘기입니다. But을 얘기해 볼까요? <clears throat> But의 기본형 의미와 사용법. 앞 문장을 어구와 반대 뜻을 갖는 대등관계의 문장이나 어구를 이제 이끌어주죠. 사가지 용법은 전치사, 부사, 접속사, 명사절 유도하는 but 이렇게 있습니다. 앞에 단어 구절 바, 에, 반의적으로 대조되는 단어. 자, she's poor but cheerful. 이제 가난하죠, 명랑하다. 반의적이죠. Not A but B. A가 아니고 B다 이런 뜻이죠. Not only A but A뿐만 아, 주로 쓸 때 not only 그 사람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입니다. It's true, indeed 등의 but이 오면 과연 그렇지만 뜻이죠. It's true, she's young. 그녀가 젊다는 젊지만 어, 그렇지만 과연 그렇지만 she's weak 그런 뜻입니다. 종속접사 but입니다. That but 이 부정어 이 부, but이라는 deny 등과 같은 부정어를 동반하면, 동반하면 뭐뭇이란 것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I don't doubt but that you will succeed in overcoming difficulties. 당신이 어려움을 극복할 것으로 의심의 여지가 없다. Never fear 이도 부정어죠. But that I will study. 제발 공부할 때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But never 함께 쓰면 뭐뭐 하면 반드시 씁니다. It never snows but it pours. 눈이 올 때는 쏟아진다 이런 얘기죠. But that은 뭐뭐 외에는 I don't know nothing but that he knows English well. 아무것도 모른다. Nobody, nobody came out. And nobody came but I입니다. 이게 이게 접속사입니다. 여기에 me로 하면 전치사가 되죠. 나 외에는 아무도 오지 않는다. Nobody came but me 이렇게 할 때 이게 전치사로 되는 거죠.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but for, without 이런 것을 공부를 했어요. But 무엇이 없다면 이것도 공부한 내용입니다. 자, 전치사로 쓰일 경우에 every, everyone but me were wounded. 나 외에는 모두 부상당했다. 여기 이건 전, 전치사입니다. Nothing would please her but what that we go along. 이것은 전치사를 절로 받았죠. 함께 가지는 것 외에는 그녀를 기쁘게 해주는 방법이 없다. 자, or를 보죠. 기본 용법은 혹은 이런 뜻이죠. 명령문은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고 또 namely 즉 말하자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You or he is to be 이제 요 동사는 뒤에 것에 영향을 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에, she or I have to go there.
그녀나 내가 거기에 가야 한다. To be or not to be, it is the, it is the question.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런 얘기죠. 명령문에서 그렇지 않으면 study hard or you will not pass the examination 이런 뜻이죠. 셋 이상 나열시는 or를 쓰지 않고 어, 이렇게 콤마를 쓴다. and와 비슷합니다. 아, 이렇게 쓰죠. 뒤에 would나 should가 오면 if not의 의미가 있다. I came with the first bus this morning. Or 어, 그렇지 않으면 if not의 의미가 있다는 얘기죠. 아예 늦었을 텐데, 지각했을 텐데 이런 얘기입니다. 에, 상관접속사로서 either A or B 둘 중에 어느든 neither A nor B 둘 다 아니다. 에, 둘 다잖아요. 여기가 다. 둘 다 아닌 그 뜻입니다. Can you speak Korean or French? 당신은 에, 한국어나 불어 중 어느 말을 할 수 있습니까? I can speak either Korean nor French. 둘 다 못한다. 이런 뜻입니다. 에, neither you nor she is responsible for the state of the affair. 이런 둘 다 아니다. 이런 이제 책임이 없다. 이런 얘기. I don't like any coffee or tea. 전부 커피도 홍차도 좋아하지 않는다. 불확실성. He's ill or something. 이렇게 or something 하면 그가 아프거나 아프거나 어떻거나 그렇다. 이렇게 불확실성 말할 때 환원 정정. 예, 바, 바꿔 말하면 이런 얘기죠. He's a Caucasian or a white man. 그는 Caucasian, 바꿔 말하면 백인이다. 백인을 Caucasian이라고 합니다. Caucasian은 코카서스 산맥을 말하는데 현지 언어로는 카프카스라고 합니다. 아, 그런 동사는 가까운 말에 수에 일치한다. Were you or he there? 예, 여기 가까운 말에 했죠. Was he or you there? 예, 가까운 말에. 예, you or I. 예, 가까운 말이 여기니까 예, 가까운 말에 동사를 쓴다. 이런 얘기죠. Nor를 쓸까요? 네, neither not과 함께 not a man nor a woman is to be seen. 남자도 여자도 보이지 않았다. He cannot do it, nor can I. 나, 그도 그것을 못하고 나도 그것을 못한다. 이제 조동사 도치되죠. Neither silver nor gold can buy love. 금, 금이나 은으로 살 수 없다. 부정문의 연속 표현은 조동사의 도치구문을 형성하죠. He cannot hear, nor can she. 여기도 can이 도치가 됐죠. 그녀는 들을 수도 볼 수도 없다. I cannot go there, nor I do want. Do I want to. 어, 나는 거기에 갈 수도 없고 가고 싶지도 않다. 이게 do가 도치됐다 그런 얘기죠. 자, 영미 참고서는 이제 설명을 이제, 이제 참가, 참가, 생략하겠어요. 자, 이 등위 접속사가 우리가 아주 흔히 많이 쓰는 and와 but과 nor와 or, nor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